안녕하세요. 활발한 두뇌 활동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귀염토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공중파의 본 방송 이후 다른 케이블 방송이나 다른 방송 플랫폼에서 재방송되기까지 걸리는 기간 또는 한 편의 영화가 다른 수익 과정으로 중심을 이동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홀드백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물건을 위탁받아 판매하거나 상인들이 필요로 하는 숙식과 금융의 편의를 제공하는 중간 상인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객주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미국의 추리작가 클럽에서 에드거 앨런 포를 기념하여 매년 사월에 전년도의 최우수 작품에 주는 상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에드거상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혈연, 지연, 애정 등의 본질 의지를 바탕으로 하는 공동사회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게마인샤프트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지구의 대기에서 대류권과 중간권 사이에 있는 부분으로 지상 십 킬로미터에서 오십 킬로미터 정도의 대류권 사이에 있는 영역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성층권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라디오 방송과 컴퓨터가 결합하여 라디오를 들으며 피씨통신이나 인터넷을 하는 것을 가리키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라퓨터 방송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국가의 안전을 위태롭게 하는 반국가 활동을 규제함으로써 국가의 안전과 국민의 생존 및 자유를 확보하기 위하여 제정된 법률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국가보안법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기존의 관료제에서 탈피하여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로 구성된 융통적, 적응적, 혁신적 사회조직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애드호크라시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오랫동안 소속됐던 집단을 떠나 다른 집단으로 옮겼을 때 원래 집단의 사고방식이나 행동양식을 금방 버릴 수 없고 새로운 집단에도 충분히 적응되지 않아서 어정쩡한 상태에 놓인 사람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경계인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연결한 마케팅으로 온라인으로 상품이나 서비스를 주문하면 오프라인으로 제공되는 마케팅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오투오 마케팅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신문이 일정한 여론을 환기시킬 목적으로 지면이나 조직을 동원, 일정 기간 계속적으로 행하는 언론 보도 활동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프레스 캠페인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실학자 다산 정약용이 고금의 여러 책에서 지방관의 사적을 가려 뽑아 치민에 대한 도리를 논술한 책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목민심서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먼 우주로부터 오는 빛의 적색 이동은 거리에 비례한다는 법칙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허블의 법칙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언론민주화에 한 평생을 바친 손건호의 뜻을 기리기 위해 이천이 년 일월 이십오일 공식 발족한 청암 언론문화재단에서 주관하는 언론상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손건호 언론상입니다.
스포츠 문제입니다. 선수나 팀 관계자가 스포츠맨십이나 페어플레이 정신에 어긋난 행동을 할 경우 부여하는 파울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테크니컬 파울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문제 준비하겠습니다. 저는 지식천사 귀염토끼였습니다.